Level up. 스탯. 160까지 찍으면 여기랑도 빠이빠이인데. 오, 11. 호화 속으로 발전과제 달성. 블레이즈 막대 주었네? Nice level up. 이거 나중에 레이드 씹어먹겠는데? 나중에 메인퀘 가면? 성장 존나 빠르게 하고 있거든? 아, 씨발 때리지 마봐. 아파요. <laughs> 아니, 브금도 왜 이상하게 나오지? 잠깐만. 아. 아이, 자꾸 어디서 딴 애들이 끼어들어. 오늘 딱 160까지만 찍어야겠다 그럼. 아, 아파. 뒤질 뻔했어. 와, 한 대 더 맞으면 가거든? 아, 와, 씨발 진짜 한 대 더 맞으면 간다. 번개만 떨고 가겠는데? 자연 회복이 안 돼가지고. 진짜 한방 싸움. 아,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아. 나이스! 이거죠?
무기 강화 한번 하게. 저기 저 뭐냐 이거 한번 가지고 와서 무기 강화 좀 해볼까? 강화석? 뼈 존나 많이 쌓였거든? 여기까지 아직 입구가 가까워서 좋네. 2급이야? 아니, 개고생을 했는데 2급을 줘? 3급도 아니고? 스폰. 사냥터. 무기보다 방어구 먼저 업그레이드할까? 지금 일단 4단계 했으니까? 아니야, 그래도 남자는 역시 무기지. 1강밖에 못하는 것 같은데? 4단계. 실화냐? <laughs> 장비. 씨발 어디가? 몇 강이었죠? 3강? 4급을 다운그레이드를 한번 할까? 와, 그래도 1강밖에 못해줘? 실화야? 아, 이거 파멸자의 머리 다 바꾸올걸. 까비. 레이드는 지금 못 들어가지. 메뉴. 파티 가입 때, 야, 되나 본데? 파티 생성. 100, 아, 비공개, 100, 1. 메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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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야, 레이드 된다.
그 뭐시냐, 무슨 기사인가 나발인가 한번 잡아봅시다. 데스 카운트가 3개네요 총. 아, 저기 나오네? 와, 뭐야, 왜 이렇게 단단해? 야, 빙빙 돌면서 잡아야 될 것 같아. 11만 에반데? 어, 뭐야! 야, 한 번 맞으면 죽어? 와, 야, 레전드 나잉. 아, 뭔 패턴에 맞았나봐, 내가 아까. 어디 갔어? 뒤잡기. 와! 야, 아픈데? 8000. 아, 까비, 까비. 어, 잡았다. Dungeon clear. Nice. Raid coin. 이거 어디서 구해야 하더라? 그 퀘스트 7번이었나요? 3급 강화석. 어, 3급 강화석 저기 레이드 보스가 준 건가? 타락기사 헤럴드 전리품. Heavenstone 44개. 어, 개꿀인데? 보석조합 베이드. Mimic이 남긴 부산물. 랜덤 박스네요. Heavenstone 랜덤 박스. 레이드 존나 별거 아닌데? 족밥이네. 자, 그럼 다음 메인 퀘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늦어버렸지만. 8번부터 하면 되거든? 퀘스트 8번, 9번이고. 펭귄이네요? 거기 처음 보는 모험 같은데 초보 모험가야? 아, 네, 맞습니다. 파티 사냥에 관심이 있어. 파티 사냥이요? 파티원들이 잡아주는 몬스터의 경험치 일부러 받는 거지. 오. 생성했는데? 파티 생성 비공개 11. 이 씨발 왜 진행이 안 돼? 개새끼야. <laughs> 아, 파티만 칠했나? 아, 됐네.
시모나, 시모나. 저기 무슨 일 있으신가요? 저희 애가 사라졌어요. 아이가요? 네. 혹시 아이 특징이라도 알려주시면 찾아보겠습니다. 어디있지, 시몬? 던전 쪽에 있을 것 같은데? 시몬 찾으러 가봅시다. 시몬아, 이쯤에 있지 않을까? 이쪽에? 아까 저쪽은 내가 저 지난번에 레벨업 하느라 주구장창 돌았으니까. 아, 오늘 썸렉 레전드다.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 아니야. 저기 안쪽까지 막 광산 안쪽까지 가진 않았을 거 아니야. 저거 레벨대가 몇인데 저거를 설마 150대 던전에서 완료를 했겠어? 어, 저기 뭐 있는데? 시몬인가? 시몬스 침대? 어, 리얼 시몬이네. 이꼴 레나타 퀘스트를 먼저 완료해야 된다 했는데요? 아니, 레나타 퀘스트 완료했다니까? 여기 시몬 말고 다른 데 시몬이 있어? 어, 뭐야? 아, shift 좌클릭이구나. 아이씨, 뭐 새로운 스킬 생긴 줄 알았네. Q 완료했는데? 아, 저기 가서 레나타한테 보고를 하고 오라고? 아이씨, 사람 귀찮게 두 번 일 시키네. 그냥 저기서 완료시켜주지. 존나 귀찮게 하시네요. 저희 시몬이 찾아주셨군요. 약속한 사례입니다. 뭐 줬는데? 아무것도 안 준 것 같은데? 10번이 아까 시몬이었죠? 10번하고 그 다음에 11번이 여기 있나 또? 11번이 여기서 또 이어서 하네. 11번, 13번 저기 옆에 있었고, 12번은 어딨어? 14번. 12번을 미리 찾아놔야겠다. 광물 매매업자, 곡괭이 제작자, 곡괭이 제작자 됐네. 12번이 안 보이는데 이건 17번. 야, 10번 하고 오면 12번 보일라나? 아, 일단 뭐 하러 가죠. 잘못 뛰었다.
호잇! 시몬인가 나발인가 또, 아씨, 거기까지 가야 되네. 호, 여기 있었지, 언덕 쪽에.
Fallen one too many times. Feeling like it never ends. Back again.
안녕하세요. 뿌잉! 꼬마야, 무슨 일 있어? 안 갈 거야. 싫어, 안 갈래. 달래주며 갈 거야. 미친 새끼인가? 어떻게 달래주죠? 우는 아이를 달래주자. 채팅 까꿍. 대화 메시지를 보낼 수 없다는데? 슬래시 까꿍인가요? 아, 따옴표까지? 까꿍. 아니, 대화 메시지를 보낼 수 없다는데 어떻게 된 거야? 까꿍. 됐나? 까꿍. 됐다. 뭐 좋은 거 줬는데? 이거 한 세트 돼 벌써? 이거 11번까지만 완료하고 오늘 마크 끌까? 아, 나 오늘 개 피곤해서 씨 로스트아크 숙제 좀 하다 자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존나 피곤해. 피곤이 좀 몰려온 느낌이야. 아, 브금도 몇 개 좀 다운받아야겠다. 개 그지 같은 거 먹겠네. 11번 아까 어디 있었죠? 아, 여기네. 이 아저씨가 11번이네. 도적에게 당하지만 않았어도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한테 가져갈 게 뭐가 있다고. 혹시 도적한테 당하신 건가요? 어떻게 하신 거죠? 그렇게 대놓고 떠드는데 모를 수가 있나?
뭐 해달라고? 광산 개척자는 뭐야? 전리품, 잃어버린 물품? 뭘 잡고 구해야 되는 거야? 그냥 잃어버린 물품을 가져오라는데? 그 도적 새끼들인가? 오, 안돼, 이거 저작권이다. <laughs> 주들본. 잃어버린 물품이 어디서 나오지? 라마 새끼들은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은데? 저쪽에 있는 도적일라나? 너희들이니? 건방진 새끼들아? 아니, 잃어버린 물품 30개를 구해러 갔는데 잃어버린 물품이 어디죠 대체? 미쳐버리겠네. 아니 뭐 잃어버린 물품을 줘야. 홍규 심장인데. 라마의 책. 저 새끼들이었나? 잃어버린 물품이? 야, 니들이냐? 씨발. 니들이세요? 금괴인데? 확률 드랍인가? 뭐야, 마일리지 획득이 안 되는데? 아니 그 잃어버린 물품을 어디서 구하는겨? 아니 금괴밖에 안 쌓이는데 말 좀 해주면 안 돼? 아니 건방진 새끼가 때리고 있네. 나 여기 애들 one kill 안 남? 그게 더 충격인데? 얘들 아닌가봐. 라마인가? 그 박스같이 생긴 그거 말하는 건가? 상자 같은 거? 그거 예전에 누구 잡아서 나왔던 것 같긴 한데? 잃어버린 물품. 라마의 책. 라마의 책 다음이니까 저 도적 새끼들 맞는 것 같긴 한데? 얘들 맞나? 몰라, 뭐 잡다 보면 나오겠죠.
하나도 안 나오는 게 좀 함정이긴 하네. 근데 라마한테 싸우는 건가? 도적의 횃불이랑 얘는 내가 봤을 때 횃불이랑 홍기 심장을 주는 것 같고 라마를 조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맞네, 라마네, 라마네. 아이씨, 괜히 이 새끼들 사람 헷갈리게. 몇 개 줘? 30개? 야, 30개 어느 세월에 구하냐? 야, 빨리 뱉어봐. 아니, 경험치도 안 주는데 사냥하게 생겼네. 아이. 10렙 차 이상 나면은 경험치 안 주거든? 레이드가 늦게 열려가지고 아까. 근데 메인 퀘는 일단 진도 따라갈 수 있으면 따라가는 게 이득일 거예요. 이득이기도 하고 솔직히 닥사 좀 계속 어떻게 하냐. 닥사 계속 할 거 메이플 했지. 메이플이나 할까? <laughs> 23. 뭐야, 뭐 떨궜는데? 기분 탓인가? 뭔가를 먹은 것 같은데? 아님 말고요. 3개만 더. 2개만 더. 1개만 더. Good! 상자도 교환하면 안 되고. 호잇! 이 정도면 충분히 오늘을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11번 했고 12번 어딨죠? 12번 고객님을 찾습니다. 어디 갔냐 12번아. 웹이 쓸데없이 커.
강태공 낚시터인 것 같아. 낚시 상점이고. 12번이 없어. 11번, 13번. 얘가 12번인가? 아, 여기 있네. 렌츠. 저희는 아카마르까지 가던 행상꾼들입니다. 도적우리에게 집을 약탈당했습니다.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줄 수 있으시겠습니까? 계속 잃어버린 물건 찾아달라네요? 도적이랑 아카마르 도적. 아, 50마리씩 잡아주면 되네. 이거는 족밥이지. 금방 잡아줄게. 그래, 아까 이런 식으로 메인퀘 보면서 진행했어야 되는데 아까 존나 닥사만 했더니. 테일즈위버가 확실히 노래는 좋은 것 같아. 아우, 썸렉 씨발. 아유, 이거 플래시 점프 같은 거를 저기다 주지. 우클릭에다 주지 그냥.